안녕하세요. 다이아하우스 우피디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왔습니다. 총 두 개 동 십이 세대의 높은 층고를 자랑하는 신축 현장인데요. 일 층 세대는 고급 정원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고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, 식기세척기, 광파 오븐렌지, 욕조, 실링팬이 옵션입니다. 기준층은 방 세 개, 방 네 개, 정원 테라스 타입이 준비되어 있고 복층은 방 네 개, 방 다섯 개, 방 여섯 개까지 있는 타입이 굉장히 다양한 집이라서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직접 방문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위치는 야당역 인근이라 운정호수공원, 대형마트, 스타필드 등 생활 인프라를 누리기 좋은 곳입니다. 분양가는 삼억대부터로 더욱 자세한 내용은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주시고 오늘도 다이아하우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